여러분들의 어휘력을 100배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존버 영단어 어근특강. 존버 영단어 어근특강은 우주 최초로 다의어의 암호를 완벽하게 해독한 유일한 책입니다. 오늘은 어근 47강 강의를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47강에는 이 habit이라는 단어가 습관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죠. 근데 접두 in을 붙이면 의미가 이 거주하다의 의미로 써요. 이게 한국인의 사고방식으로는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단어는 반드시 원어민의 사고방식을 활용할 줄 아셔야 됩니다. 원어민들에게 이 habit이라는 단어와 hibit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뭐냐면 바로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Have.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는 뭔가를 잡고 있다라는 얘기죠. 이게 hold의 의미로도 활용이 되는 표현입니다. 가지다, 잡다가 되는데 여기에서 의미가 확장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거처를 잡고 있으면 그 거처에 뭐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거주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habit이라는 단어가 바로 live in 또는 dwell in 또는 reside in 의 의미로 활용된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habit의 어원은 뭐다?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특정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정 행동 패턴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습관이나 버릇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eating habits 그럼 뭐예요? 식사 습관, 식사 버릇이 되겠죠. 근데 out of habit이라는 표현은 습관적으로의 의미로도 활용되는 표현입니다. 세 번째 문을 보시면은요. 그는 began to finance. 이 finance라는 단어의 의미가 뭐예요? 자금을 조달하는 개념이죠. 그에게 그의 습관입니다. 자신의 습관적 중독에 필요한 돈을 조달하기 시작을 했다는 얘기예요. 뭐를 통해서? 이 burglary라는 표현은 뭡니까? 강도질 또는 도둑질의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입니다. 두 번째 단어입니다. habituate라는 표현이죠. 이 habit은 뭐다? 습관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ate라는 표현은 바로 동사와 접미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습관이죠. 그래서 습관을 들이다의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단어의 형용사꼴은 habitual이라는 표현이 있죠. 습관적인, 늘 하는 또는 상습적으로 한다라는 개념이에요. 부사형으로는 habitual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이 ly가 바로 뭐예요? 부사 접미어가 되는 겁니다. 의미는 습관적으로, 늘, 의례 또는 상습적으로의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예문학습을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habituate oneself to라는 표현이 나오면 습관을 들이다가 되겠습니다. 이때 to의 품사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ing가 나온다라는 걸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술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지 말아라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들은 wait for이라는 표현이 뭐예요? 기다리다라는 얘기죠. 뭐를 기다렸습니까? 그의 습관적인 반응, 다시 말해서 그의 특유의 반응을 보이기를 기다렸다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이죠. Habitual complaining 그러면 습관적인 불평이죠. 불평을 습관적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Habitual liar 그러면 뭐예요? 습관적으로 거짓말한다. 다시 말해서 상습적인 거짓말쟁이가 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이 habitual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늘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는 색안경을 쓰고 있는데요. 그가 늘 쓰던 색안경이라고 번역을 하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세 번째 단어입니다. Habitat이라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habit을 습관으로만 알고 있다면 habitat이라는 단어가 서식지 의미라는 것은 잘 이해가 될 수가 없는 표현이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원어민의 사고방식으로 어휘를 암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보세요. 이때 habit이라는 표현은 뭐예요? 거처를 잡다, 살다, 거주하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여기 나온 이 at을 뭘로 본다? 그냥 장소의 전치사로 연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장소나 곳을 의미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동식물이 살고 성장하는 장소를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바로 서식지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의미로 쓰이는 영단어에는 home 또는 territory라는 표현이 있죠. 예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natural habitat 그럼 뭐냐면 천연 서식지라고 번역이 되는 거예요. 이게 판다곰의 서식지는 바로 뭐다? 대나무 숲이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문을 보시면은요, 이 종들은 거의 뭐야? 멸종되었다라는 얘기예요. 멸종된 이유가 무엇이냐? 이런 종들의 서식지가 바로 파괴되고 있기 때문이라는 표현입니다. 네 번째 단어를 보시면은요, inhabit이라는 표현이죠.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의 habit을 습관으로만 알고 있다면 inhabit이라는 단어가 거주하다라는 게 머릿속에 잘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원어민의 사고방식으로 이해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접두 in이라는 표현, in 다음에 대상이 나오면 어디 어디 안에 또는 어디 어디에라고 이렇게 번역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habit이라는 단어가 뭐다?
원래 가지고 있다라고 그랬죠? 또는 잡는 거라고 그랬어요. 거처를 잡으면 뭐다? 살다, 거주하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바로 어디 어디에 살다가 되는 거예요. 어디 어디에 살다, 어디 어디에 거주하다가 되겠죠. 그리고 동식물이 어디 어디에 살다 그러면 뭐예요? 우리가 서식하다라는 말을 쓰죠. 서식하다의 의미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inhabitant, 이건 뭐냐면 특정 지역의 주민이나 서식동물을 우리가 inhabitant이라는 말로 활용을 하는 겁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사람들은 살고 있다는 얘기죠. 어디에 살고 있어요? 가장 어려운, 살기 힘든 기후에서 살고 있다는 얘기예요. 동의어는 뭐다? live in 또는 dwell in 또는 reside in이라는 그 단어까지 암기를 해 두시기 바라요. 두 번째입니다. 희귀한 종들이, 몇몇의 희귀한 종들이라는 얘기죠. 근데 이런 종들이 뭐다? 그 지역에 뭐하고 있다? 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 단어죠. inhabitant. inhabit이라는 단어가 살다, 거주하다, 서식하다라고 그랬죠? 여기 나온 ant는 바로 명사화 접미어가 됩니다. 이게 사람이나 생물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단어는 특정 지역에 사는 사람, 주민이라고 하죠. 특정 지역에 서식하는 동물, 서식동물을 우리는 inhabitant이라는 단어로 활용하는 겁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그 마을의 inhabitant 그러면 뭐예요? 주민이 되겠죠? 예, 가장 나이가 많은 주민들이라는 얘기입니다. Habitant의 동의어에는 resident 또는 dweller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Original inhabitant 그러면 원주민, 토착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original inhabitant, 토착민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indigenous inhabitant 이런 식으로 활용한다는 얘기예요. 여섯 번째 단어입니다. 우리가 inhabit을 뭘로 암기했어요? 지금 거주하다로 암기를 했죠? 그런데 inhibit 그럼 이것은 의미가 억제하다가 돼요. 바로 머릿속에 들어오질 않죠, 여러분들. 그러나 원어민의 사고방식을 활용하면 아주 쉽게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inhibit이라는 단어에서 in 다음에 대상이 나오면 안에서라는 말이라고 그랬죠? 어디 어디 안에서. Habit의 어원은 바로 hold, 잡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안에서 꽉 잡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안에서 꽉 잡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우리가 안에서 꽉 잡고 있다라고 그랬죠? 뭐를? 욕구를, 욕망을, 이런 얘기예요. 욕구나 욕망을 안에서 꽉 잡고 있다라는 얘기는 바로 그 욕망을 억제한다라는 얘기예요. 억제하다라는 얘기는 뭔가를 저해하고 뭔가를 못하게 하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명사꼴은 inhibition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억제, 어색함, 방해가 됩니다. 형용사형은 inhibited이라는 표현이 있죠. 억제한다는 얘기야. 감정 표현을 억제한다. 감정 표현을 거리낀다. 어색해한다. 또는 수줍어한다. 또는 내성적인 의미로 쓰이는 매우 중요한 형용사입니다. 앞에 부정접두 un을 붙이면 뭐가 돼요? 행동이나 의사표현 등을 거리낌 없이 한다는 얘기야. 아무 제약을 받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유롭게 한다는 얘기예요. uninhibited이라는 표현은 예문을 보시면은요. Lack of oxygen. 산소가 부족하대요. 그럼 뇌 발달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얘기죠. 바로 저해하다라는 얘기예요. 산소의 부족은 뇌 발달을 저해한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입니다. Managing director 그러면 상무이사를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상무이사가 presence, 참석을 했대요. 그 다음에 inhibit A from ing 구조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Inhibit A from ing는 A가 뭐뭐 하는 것을 못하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무이사의 참석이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문제를, 이 air이라는 표현이 동사로 쓰이면 발표하다, 방송하다가 되는 겁니다. 그들의 문제를 뭐 할 수가 없었다. air. 발표할 수가 없었다. 털어놓을 수가 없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들 이 표현은 이렇게 또 암기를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inhibit이라는 단어 뒤에 A가 나오고 from 다음에 이렇게 B가 나오면, 이 ing가 나오면 문장의 주어는 무조건 원인이에요. 원인. 원인. 그럼 뒤에 나온 내용은 뭐겠어요? 당연히 결과의 의미가 되겠죠. 이렇게 해석을 하시기 바랍니다. 상무이사가 참석을 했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의 문제를 털어놓을 수가 없었다. 저절로 번역이 되죠. 저절로 번역이 되는 겁니다. 이때 inhibit의 동의어로는 discourage라는 단어와 hinder이라는 표현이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의문이죠. Inhibition이라는 표현이에요. Inhibition의 의미가 뭐다? 어색함 또는 수줍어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그랬죠. 그 아이들은 뭐 했다? 처음에 shy 했다라는 얘기예요. shy라는 표현이 뭐예요? 수줍어하다라는 얘기죠. 그러나, 그러나, 그럼 뭐예요? 이제 뒤에 나온 표현은 바로 이 shy의 대조가 되는 표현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나 곧 그들은 그들의 수줍음을 어색해하는 것을 뭐 했다?
벗어 던졌다 이런 얘기예요. 네 번째입니다. 성장을 뭐한다? 억제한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단어죠. inhibiting. inhibit의 형용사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뭐냐면 감정을 표출하지 않고 안에서 꽉 잡고 있는 이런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다시 말해서 감정 표현을 거리끼는, 어색해하는, 수줍어하는 또는 내성적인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소년들은 뭐했다? 더 뭐했다? 거리꼈다라는 얘기죠. 수줍어했다라는 얘기예요. 누구보다도, 소녀들보다도 뭐에 관해서 그들의 문제를 토론하는 데 있어서 소년들이 소녀들보다 내성적이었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입니다. Uninhibited dancing 그러면 거리낌 없이 추는 춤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다시 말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막 춤을 춘다는 얘기죠. 막 춤을 의미하는 겁니다. 일곱 번째 단어입니다. Exhibit이라는 표현이죠. 근데 inhibit이라는 단어는 접두어가 in이 나와 있죠. 억제하다 의미였습니다. 근데 접두어를 이제 ex로 바꾸는 거예요. ex. Ex로 바꾸면 의미가 전시하다, 증거물이 됩니다. 원어민의 사고방식으로 단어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세요. ex는 뭡니까? 아웃을 의미하는 표현이죠. 바깥 또는 외부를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그럼 hibit의 어원이 뭐다? 바로 have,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무엇인가를 바깥에, 외부에 가지고 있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보세요. 우리가 작품 등을 작업실이 아닌 외부에 가지고 있다, 외부에 둔다라는 얘기가 뭐예요? 바로 작품을 전시한다는 얘기죠. 전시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단어가 명사로 쓰이면 전시회, 전시품이 되는 겁니다. 전시하다, 대중에게 작품 등을 보여주다. 그냥 보여주는 개념이에요. 전시라는 개념은 드러내는 개념이 되겠죠. 바로 display랑 동의어가 되겠죠. 근데 이 단어가 또 명사로 쓰여서 법정에서 진실을 밝히려고 보여준다는 얘기예요. 보여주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바로 증거물이라고 하는 겁니다. 증거물. 그래서 exhibit이라는 표현은 동사와 명사로 다 활용되는 매우 중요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그들은 exhibiting 한다는 얘기죠. 뭐를? exhibit의 대상이 바로 디자인이에요. 디자인. 예, 그들은 그들의 새로운 디자인을 뭐 할 것이다? 전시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어디에서? Trade fairs 그러면 무역 박람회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세요. 그 환자가 피곤한 사인이죠. 피로감과 그리고 memory loss, 기억력 감퇴를 exhibit했다라는 얘기는 바로 보였다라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요. 여기 동사가 나와 있네요. 이 주어가 나와 있네요. 그럼 이 단어는 단어 뭘로 쓰였어요? 품사가. 명사로 쓰였다는 얘기죠. 명사로 쓰이는 표현은 전시회 의미라고 그랬어요. 그 새로운 전시회가 바로 미국의 12개의 도시를 뭐한다? 투어한다라는 얘기는 바로 순회한다라는 얘기예요. 순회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예, 첫 증거물이죠, 이때는. 왜 증거물이냐? 이 비동사의 보어에 knife, 칼이 나와 있죠? 그럼 얘는 당연히 전시회라고 번역하면 안 되겠죠. 증거물입니다. 그 첫 번째 증거물은 바로 칼이었는데 그 칼은 prosecution 그런 검찰 측이에요. 검찰 측이 주장하기를 뭐다? 그 살해 무기라고 주장하는 그런 칼이 첫 번째 증거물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아홉 번째 단어 보세요. exhibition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exhibit이라는 단어의 명사꼴이 되겠죠. 요거의 세 가지 의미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를 하고 가셔야 돼요. ex는 뭐다? 바깥, 외부를 의미하는 표현이고 habit이라는 표현은 가지고 있다라는 말이었고요. 여기 ION은 바로 명사 접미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작품 등을 작업실이 아닌 외부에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외부에 둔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의미가 뭐다? 전시, 작품을 보여줌, 이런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이죠. 첫 번째 의미가 바로 전시회 전시. 두 번째입니다. 발휘의 의미로 쓰이는데요. 이거는 뭐를 보여주는 거예요? 기교나 기술 등을 보여준다라는 의미에서 바로 발휘의 의미로 써요. 그리고 감정 등을 보여주는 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그 감정을 표현하고 드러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한국 학생들은 이 exhibition이라는 단어가 맨날 뭐만 알아요? 전시회만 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문맥으로 나오면 황당해 하는 겁니다. 예, 영단어는 반드시 원어민의 사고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핵심 다의어를 이해를 해 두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문 보세요. 첫 번째 예문입니다. 피카소가 나왔으니까 야는 당연히 뭐예요? 전시회가 되겠죠? 두 번째 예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를 전시회라고 번역을 하면 과연 되느냐? 당연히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들은 거절했대요. 뭐를 거절했습니까? 허락을 해주는 것을 거절을 했다는 얘기예요. 이게 뭐를 허락한다는 얘기입니까? Exhibition의 대상이 뭐가 나왔습니까?
남편의 작품이 나와 있죠. 예, 남편의 작품을 exhibition 한다라는 얘기는 여기선 전시회가 아니라 전시네요, 전시. 작품을 전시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예문을 보세요. 우리는 말이에요. Be treated to 그러면 뭐뭐하는 즐거움을 누린다라는 표현입니다. 어때? 우리는 말이에요. 뭐뭐하는 즐거움을 누린대요. 뭐 하는 겁니까? Exhibition의 대상이 여기서는 뭐가 나왔습니까? 그 축구 선수의 스피드와 스킬, 기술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런 스피드나 기술을 전시할 수는 없겠죠. 이게 당연히 여기서는 뭐예요? 축구 선수의 기량, 스피드와 기량을 발휘한다라고 번역을 해주셔야 되겠죠. 우리는 그 축구 선수가 스피드와 기량을 발휘하는 것을 보는 즐거움을 누렸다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Exhibition의 대상이 여기서는 뭐예요? 나쁜 태도죠. 나쁜 태도를 전시회한다. 말이 안 되죠? 나쁜 태도를 뭐한다? 드러낸다. 드러낸다. 보여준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기 바라요. 10번째 단어입니다. Prohibit이라는 단어요. 여러분들 inhibit이라는 단어가 억제하다, 금지하다라고 그랬죠? 이때는 접두에 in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아래에서는 접두어를 이제 프로로 이렇게 바꿨다라는 얘기죠. 그럼 prohibit이라는 단어가 왜 금지하다가 되는가를 원어민의 사고방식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프로라는 단어는 뭐냐면 앞으로, in front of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 in front of, 어디 어디 앞에서라는 얘기고요. Hibit이라는 단어는 hold, 잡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뭔가를 앞에서 이렇게 잡는 개념이에요. 앞에서 잡고 있는 개념이에요. 이게 뭐뭐로 하여금 뭐뭐를 하지 못하도록 앞에서 꽉 잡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단어 의미가 뭐뭐를 못하게 하다 또는 금지하다 의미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동의어로는 forbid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명사꼴은 prohibition입니다. 금지, 뭔가를 금지하는 법, 금지하는 규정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면을 보시면은요. 법은 법인데 뭡니까? 금지하는 법이죠. 뭐를 금지한다는 얘기예요? 주류 판매를 금지하는 법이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 prohibit이라는 단어의 어법을 보시기 바라요. 뒤에 대상 A가 나오고 전치사 from 다음에 ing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때 어떻게 해석을 하시면 되느냐? A가 B 하는 것을 못하게 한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장비의 원가가 너무나 높았다는 얘기죠. 이게 장비에 드는 비용이 너무나 많았답니다. 너무나 많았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스포츠를 시작할 수가 없었다는 얘기죠.
세 번째 예문을 보시면 prohibition, 금지라고 그랬죠? 뭘 금지하는 겁니까? 담배 피는 것을 금지한다는 얘기예요. 11번째 단어입니다. 이제 아주 기초적인 단어지만 한번 어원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able이라는 단어에서 이 ab라는 단어는 어디에서 나온 것이냐면 habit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겁니다. 여기에서 철자 H와 이 IT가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AB만 남죠? 요거의 어원이 뭐다? 가지고 있다라고 그랬어요. 이게 뭐를 가지고 있느냐? 뭔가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이게 뭐뭐를 할 수 있는 반대 표현에는 부정접두 un을 붙이면 돼요. Unable. 이거의 명사꼴은 ability. 할 수 있음, 능력. 또 inability 그럼 뭐가 돼요? 무능과 불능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able이라는 단어의 어법은 be able to 부정사 이렇게 쓰셔야 돼요. 당신은 프랑스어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입니다. The ablest 그러면 가장 재능이 있다는 얘기죠. 세 번째 문을 보시면 이제 able의 명사꼴이 나와 있죠. 여러분들 able이라는 표현이 어법이 뒤에 뭐를 쓴다? to부정사 구조를 갖는다라고 그랬죠. 그럼 이 단어의 명사꼴이 와도 역시 이렇게 to부정사 구조가 나오는 겁니다. Inability 다음에도 뭐가 나와요? 이렇게 to부정사 구조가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12번째 단어죠. enable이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접두 in이라는 표현은 바로 동사 접두입니다. 뭐 뭐 하게 하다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able은 할 수 있는. 그래서 enable이라는 표현은 뭐뭐를 할 수 있게 하다. 뭐뭐를 할 수 있게 하다, 가능하게 하다 의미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allow라는 얘기예요. 허용한다라는 얘기예요. 허용하다. 이 단어도 여러분들 어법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enable이라는 표현은 이렇게 목적어 대상 다음에 to부정사 구조를 취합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여러분들 하여금 인터넷, 몇 초 이내에 인터넷 access라는 표현은 접속한다는 얘기예요. 인터넷 접속을 할 수 있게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문장의 주어 인슐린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인슐린은 신체로 하여금 sugar, 당을 이용하고 저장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준다는 얘기예요. 역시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구조가 나오고 있습니다. 13번째 단어입니다. 이제 dis를 붙여요. disable. 여러분들이 dis라는 표현은 부정은 아시죠? 부정. able은 뭐뭐를 할 수 있는. 그래서 disable이라는 표현은 뭔가를 사용할 수 없게 만들다라는 얘기예요.
첫 번째 의미예요. 신체 등을 사용할 수 없게 만들다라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장애를 입힌다라는 얘기죠. 장애자로 만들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문장의 주체가 물건이나 기계가 나왔어요. 이게 물건이나 기계 등을 사용할 수 없게 만든다라는 개념에서 물건이나 기계를 망가뜨리다의 의미로도 활용되는 표현입니다. 이때 동의어는 바로 break 또는 이 cut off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 단어의 형용사꼴은 이제 disabled가 되는 겁니다. 장애를 가진이라는 얘기죠. 근데 이 형용사 앞에 정관사 the를 써서 이렇게 사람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장애인들 그러면 the disabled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어요. 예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차 사고를 당해서 뭐 했어요? 장애인이 되었다는 얘기죠. 예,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이 burglar 그러면 도둑입니다. 도둑은 그 건물에 뭐 했다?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언제? 예, 경보장치를 disable하고 disabling을 했다는 얘기죠. 경보장치를 뭐 했다? 망가뜨렸다는 얘기예요. 망가뜨린 후 그 건물에 들어갔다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세 번째 예문 보시면 physically disabled 그러면 신체적인 장애가 있다는 얘기고요. Mentally disabled 그러면 뭐가 돼요? 정신장애가 있다는 얘기예요. 네 번째를 보시면 이 care for이라는 표현은 돌보다가 되겠죠. 이게 장애인을 돌본다가 되겠습니다. 근데 어휘학습의 이노베이션은 바로 준보 영단어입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요. 자신감을 갖고 준비하셔서 반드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